하고 싶으냐고. 제사 지낸 데는 그 제사도 꺼내지 말라고. <laughs>
올해 막 대학에 들어간 이십 대 초반 학생입니다. 얼마 전에 할머니가 돌아가셨어요. 할머니는 피자를 무척 좋아하셔서 할머니 제사 때 피자를 올려드리고 싶은데 어른들은 절대 안 된다 하십니다.
사실은 뭐 그 손주가 그렇게 원하면 또 어쩔 수 없이 해야 되는 거 아닌가?
음.
이런 생각.
제가 뭐 듣기로는 그 영가님들이 오셔갖고 부침개를 밑에다 받침으로 해갖고 그 위에다가 음식들을 담아갖고 잡채로 이렇게 멜빵을 매갖고 그래갖고 미국 가신대요. 그래서 이 밀전병이라고 그러나 그거는 꼭 해야지 되는 거래요. 근데 그거하고 피자하고 똑같잖아요. 동그라갖고 커니까 그걸로 대용으로 쓰시면 되는 거지.
<laughs> 음.
이게 삶아서 주로 넣잖아요, 돼지고기는.
네.
근데 삼겹살을 좋아했다고 삼겹살을 구워서 그냥 산, 상추도 한쪽에 올려주더라고.
음. 음.
같이 드시라고.
좋아했다고. 어. 그런 경우도 있으니 피자도 뭐 쌈장은 안 났어요.
쌈장.
<laughs>
그 격식 관련해서 사자성어 찾아봤는데 홍동백서, 조유리시, 어동육서, 접동잔서, 반서갱동, 건좌스부 엄청 많더라고요.
음.
예.
어두일미? 이건 아니고.
그렇게 복잡하게.
이건 생선 대가리 맛있다는 거예요.
남의 집에 가서 제사 자랑 하지 말라고 하잖아, 옛말에. 집집마다 자기네 풍습마다 다 틀리게 되는 거 아니에요.
음.
그러니까 그것도 또 피자도 그 집에서 허용이 되면 올려도 되는 거고.
안 빠지고 들어가는 거 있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이걸 다 빼요. 다 없고 그냥 평소에 드시던 거 이렇게 올린다.
응. 예, 복잡하니까.
그렇게 해도 괜찮다?
예, 예. 그 과정, 그 과정을
저 그렇게 다 생각했다고 생각해요.
요즘에는
다 놀라면은 너무 복잡해서 그래서 안 그래도 제사 안 지내려고 그러는데.
다양한 건 좋은데 저는 우리나라 거 좀 맞춰서 해놓은 것도 좋을 것 같아요. 그래도 기본적으로 갖추고 올리고 그러면 더 나을 것 같더라고요.
피자만 올린다든가 빵만 올린다든가 그건 아니고 그 전통을 지키되 거기에서 벗어나지 않는 한은 상관이 없다.
그건
법수는 어떻게 생각하세요?
잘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뭐지? 피자 올리는 것도 괜찮은 것 같고 예절 지키는 것도 맞는 것 같기도 해가지고 예, 그냥 말씀하신 거랑 똑같다라는 걸로 예, 예, 예.
응. 응. 결국엔 두 개 다 그런 형태의 전통을 지키는 것도 또 나쁜 것 같진 않아요. 근데 그게 장만하고 하는 사람들이 너무 힘들면 그게 또 문제인 거지.
시대에 맞게 시대의 흐름에 따라서 옛날에 피자
어.
요즘에는 그림만 놓고 하는 것도 있는 걸로 알고 있어.
없었으니까
피, 조그만 피, 피, 예, 그 사과 놓고 뭐 그런 거 해갖고. 하-
그러네.
요즘에는 제사 음식도 싹 갖춰서 다 해와서 또 배달을 해서 하는 분도 있다고 그러더라고요.
음, 음, 음.
아예 싹.
음.
조상님들이 그동안 피자도 아- 안 드셔봤으니까 피자도 드셔보라고 <laughs> 새 맛으로.
음. 새 맛으로 <laughs> 권해드리는 걸로.
제가 이제 제사를 일 년이면 여덟 번 지내요. 며느리가 오면 며느리한테 물려줄 때는 딱 해서 한 번 지내게끔 만들어줄 거라 그랬어요. 왜 엄마는 그렇게 생각을 하시냐 그래서 내가 그랬어요. 요즘에 누가 제사 많은지 누가 시집 올라 그러냐고. 또 장가 안 가고 싶으냐고. 제사 지낸 데는 그 제사도 꺼내지 말라고.
근데 사실 우리 지장에서도 저기 과일 종류랑 높이에 따라서 그게 격식이 달라지는 게 있잖아요.
예.
과일 평소에 몇 센치?
삼십오 센티미터, 사십오 센티미터, 종류 다섯 가지, 일곱 가지, 아홉 가지.
좀 격식 갖춰야 될 때는. 종류는? 상차림의 격식을 굉장히 갖추시는 분들이라는 <laughs> 어? 센티미터를 <laughs> 그런 것도 있는 것 같아요. 그렇게 원칙이 많아서 제약이 많아질수록 그 제약을 잘 못하면 그에 대한 또 질책이 또 많아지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런 부분 때문에 늘 이제 세대 간의 갈등이랄지 이런 부분은 나오는 것 같거든요. 이번에 결혼 기념일이라고 또 가서 뭐 무슨 케이크도 사, 해서 막 하고 사진 찍고 막
음,
그래도 부모님은 얼마나 좋아하시겠어요.
어 되게 좋아하시더라고요.
그럼.
며느리가 싹싹하니 잘 들어왔구만.
음, 음.
재미도 없는 집안에. 재미도 없는 집안에.
<laughs> 갑자기.
예? 가가 예문이 중요한 것 같아요. 각자 집에서 그가 요 불짬뽕 하는 것도 이제 소통 때문에 하는 거잖아요. 어. 가족끼리 소통해서 기준을 정하면 되는 거지.
맞아요.
대학보살님 요즘 뭐 시집살이나 이런 거 어떻게 생각하세요?
저 며느리 있거든요.
예.
근데 내가 그 결혼 생활 했던 거가 있기 때문에 요즘 애들은 일도 못 해요.
두 번 일해야 되죠.
예, 그러니까 제가 아예 다 하고 아예 앉아 있으라고 그렇게 말하죠.
음. 차라리 현금이나 가져온 게 제일 낫잖아요. <laughs> 내가 당한 최고의 시집살이. 나 진짜 이건 너무 억울하고 분했다.
이제 동생이 와서 아기를 봐준다고 언니 형부랑 한번 가라고 그러더라고요. 그래갖고 이제 가고 나름대로 그냥 들떠갖고 막 가려고 하는데 어머니가 연락도 없이 오신 거예요. 아, 내가 맨날 오는 것도 아니고 어쩌다 한번 왔는데 거기를 꼭 가야겠니? 그러는 거예요. 그런데 내 소리가 안 나와갖고 그러면 다음에 갈게요. 그랬는데 막 눈물이 나와갖고 부엌에 가서 펑펑 울었더니. <laughs>
저희가 제사를 지내면 열두 시 딱 돼서 지내요. 그럼 이제 식구들이 많이 모이잖아요. 그럼 그 그릇이 엄청 하거든요. 설거지를 아- 안 해주고 우리 아가씨가 들어가 버리는 거예요. 그리고 식구들이 다 불 끄고 자버리는 거예요. 그게 약간 섭섭했던 거가 좀, 좀 남아있.
우리가 방앗간을 했어요.
네.
음.
그 시어머니가 한번 오셔서 봤어요. 근데 아파서 돌아가실 때 나를 저거 며느리 삼는다고 유언을 하고 돌아가셨어요.
아니, 시집살이 얘기하려고
그런 아니 그래서
십살이 얘기하라니까.
무슨 전, 무슨 전설이에요?
시집살이를 안 했다고.
<laughs>